안녕하세요 여러분, snapping fingers head 디자이너 알렉스 리 인사드립니다. iPad OS 26.1이 되면서 프로크리에이트의 백업 방식도 조금 달라졌는데요. 백업을 하기 위해서 split view를 했던 방식이 조금 달라졌습니다. 윈도우형 앱 멀티태스킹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는 겁니다. 나머지 것들은 좀 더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윈도우형 앱 멀티태스킹 형식을 기준으로 어떻게 백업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프로크리에이트를 열면요, 이제는 이렇게 창을 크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후에 여기 있는 왼쪽 이 부분 눌러서 초록색을 쭉 누릅니다. 그러면 이동 및 크기 조절형이 나오는데요. 왼쪽을 만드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올려서 파일 앱을 열고요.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다음에 초록색을 꾹 눌러서 오른쪽으로 배치를 합니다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를 했던 대로 옮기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것 자체도 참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단축어를 만들어 봤습니다. 단축어만 딸깍 누르면 바로 세팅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었으니까요. 만약 관심이 있으시면 밑에 링크를 참조해 주세요.